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이 오병이어가 일어나는 장소를 특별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갈릴리 바다와 디베랴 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곳은 같은 곳을 가리킵니다. 디베랴는 당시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를 기념하여 세운 도시의 이름입니다. 따라서 당시 사람들에게 이 디베랴는 세상의 모든 권력을 가진 로마 황제의 도시, 즉 세상의 힘을 상징하는 곳이었습니다. 요한은 디베랴 바다 건너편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갈릴리 바다 맞은편에 디베랴 도시의 맞은편에 예수님이 계신 곳을 부각하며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권력을 상징하는 디베랴와 여기 예수님이 계신 이곳은, 이 두 곳의 차이는 갈릴리 바다만큼이나 큰 차이가 있음을 선명하게 보여주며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과는 다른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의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어디서 떡을 사겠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장소를 묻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누구로부터 이 문제의 해결책을 공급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나 빌립은 어디서 라는 질문에 어떻게 라는 고민 끝에 나온 대답을 하게 됩니다. 빌립은 즉시 계산기를 꺼내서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각 사람들에게 조금씩 나눠준다 하더라도 당시 노동자의 이백 일치의 품삯에 해당하는 큰 돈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지극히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결론을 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디베랴의 방식입니다. 세상의 방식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기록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 다음에 마가복음을 보면 제자들에게 또다시 질문하십니다. 떡이 몇 개가 있는지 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번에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가 대답합니다. 안드레는 한 아이가 가진 작은 도시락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자신이 발견한 이 가능성은 너무나 작고 초라하기 때문에 무시해버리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작은 것을 넘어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빌립의 계산과 안드레의 상식, 그들의 답은 디베랴에서는 훌륭하고 괜찮은 대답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계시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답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불가능하다고 계산기를 두드렸고 너무나 작다고 무시했던 그 평범한 도시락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리십니다. 이것이 디베랴 건너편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의 방법입니다. 빌립의 생각과는 달리 조금씩이 아니라 원하는 만큼 모두에게 풍족하게 나누어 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안드레의 생각과는 달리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 하나가 풍성한 식탁을 차리고도 열두 바구니를 채울 정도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디베랴 건너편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그곳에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평범한 일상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풍성함을 경험하는 기적을 맛보는 것이 바로 디베랴 바다 건너편 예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경험인 것이지요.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권력을 상징하는 티베리우스 왕이 지배하는 디베랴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그 건너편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예수님이 왕이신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자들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이라는 또 일상이라는 그 평범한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왕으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그 풍성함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에게 우리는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왕이 주인처럼 보이는 세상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일상이 풍성함으로 변화되는 기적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우리 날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경험하는 우리 강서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 풍성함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디베랴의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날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풍성함을 일상 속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